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 카카오톡 메신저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신저를 사용하다 보면 카톡 답장 속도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신경이 쓰이죠. 카톡 답장 속도를 두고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해석합니다. 빠르면 관심이 있고 늦으면 관심이 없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건 굉장히 단순한 해석입니다. 오늘은 카톡 답장 속도에 대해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빠른 답장을 하는 경우입니다. 접근 동기가 강한 상태입니다. 항상 빠르게 답장하는 경우는 심리학적으로 보면 접근 동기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감일 수도 있고 관계에서의 안정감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빠름 그 자체가 아니라 일관성 있게 빠르게 하느냐죠. 일관된 빠른 반응은 그 사람이 그 관계를 인지적으로 상위에 배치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일부러 늦추는 답장, 자, 인상관리와 통제 욕구가 있는 경우입니다. 흥미로운 건 일부러 답장을 늦추는 행동입니다. 이건 무관심보다는 인상관리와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빨리 답하면 내가 더 좋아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관계에서 주도권을 잃을까봐 감정 노출을 조절하려는 목적, 특히 불안정 애착이나 관계 통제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반응 속도가 들쭉날쭉한 답장입니다. 접근하고도 싶고 회피하고도 싶은 동기가 충돌나는 겁니다. 가장 헷갈리는 유형이죠. 어떤 날은 바로 답하고 어떤 날은 몇 시간 몇 날이 지나서 답합니다. 이 패턴은 심리학적으로 보면 접근 욕구와 회피 욕구가 동시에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관계는 유지하고 싶지만 그만큼 책임지거나 깊어지는 건 부담스러운 상태. 그래서 행동이 일관되지 않게 흔들립니다. 늦은 답장 그리고 미안함 없음. 이거는 관계 인식의 차이입니다. 답장이 늦었는데 아무 설명도 미안함도 없는 경우입니다. 이건 바쁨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 인식의 비대칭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은 그 관계를 기다리게 해도 되는 관계로 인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의도적인 무례가 아니라 관계의 중요도에 대한 인지 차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 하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답장 속도가 유난히 크게 느껴질 때 상대보다 내 애착 시스템이 활성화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불안 애착 경향이 있을 경우 답장 지연은 관계 위협 신호로 과대 해석되곤 합니다. 그래서 실제보다 더 불안해지고 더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에서는 답장 속도만 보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를 봐야겠죠. 반응이 늦었을 때 관계를 복구하려는 시도가 있는지, 대화가 단절되지 않고 다시 연결되는 구조인지, 관계 유지에 대한 책임이 한쪽으로만 쏠려 있는지, 즉, 속도는 변할 수 있지만 패턴이 구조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죠. 오늘은 카톡 답장 속도의 숨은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카톡 답장 속도는 마음을 직접적으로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그 관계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는 굉장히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심리학적으로 중요한 건 빠르냐 느리냐가 아니라 그 속도가 어떤 방식으로 반복되고 있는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일상생활 속 행동들의 숨은 심리를 심리학적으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